대통령과 최순실 사건 때문에 여러 가지로 나라가 시끄러운 요즘 최순실의 부친인 최태민과 박근혜 대통령과의 관계도 새롭게 주목받고 있는데요. 이전까지는 찌라시로만 나돌고 있던 차마 기사나 방송으로는 보도되지 못하던 추접스러운 일들까지 공론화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백여 년 전 러시아에도 최태민과 비슷한 인물이 있었는데요. 바로 라스푸틴입니다. 오늘은 러시아의 요승이라 불리는 라스푸틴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천팔백육십구 년 일월 이십일일 시베리아의 작은 마을에서 태어난 라스푸틴은 마을에 학교가 없어서 정규 교육을 받지 못하고 자라게 됩니다. 장성한 후 순례 여행을 떠난 수도원에서 영감을 받아 술과 육식을 끊고 수도 생활을 하게 되는데요. 이 과정에서 신비주의 기독교에 심취하게 되고 그는 점차 치유와 예언 능력을 지니고 있다는 명성을 얻게 됩니다. 이러한 명성은 러시아 귀족 사회에도 흘러들어가게 되고 황후인 알렉산드라 표도로브나의 귀에도 들어가게 됩니다. 당시 황태자였던 알렉세이 니콜라예비치는 유럽 왕실의 고질적인 유전병이었던 혈우병을 앓고 있었는데요. 혈우병에 걸리게 되면 피가 멈추지 않아 쇼크사로 죽는 일이 대다수였습니다. 최고 전문가로 구성된 황실의 의료진도 손을 쓸 수 없는 굉장히 위험한 병이었고 천구백육십 년대까지만 해도 혈우병 환자의 평균 수명이 약 이십오 세에 불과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황후 알렉산드라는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라스푸틴을 불러 황태자의 병을 고치게 하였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정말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나는데요. 라스푸틴의 기도요법 이후 황태자의 병이 호전되기 시작한 겁니다. 라스푸틴의 치료법이 정말 효과가 있었는지 어땠는지는 아직까지 알려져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확실한 건 이 사건 이후 라스푸틴이 황제와 황후의 신임을 얻었다는 거죠. 이때부터 라스푸틴은 황실을 등에 업고 국정을 농단하기 시작합니다. 나약했던 짜르 니콜라이 이 세는 매사를 아내인 알렉산드라의 말에 따랐고 알렉산드라는 매사를 라스푸틴에게 자문을 구했습니다. 라스푸틴은 황제와 황후에게 우리의 친구라고 불리기까지 했습니다. 궁정 내에선 검소한 수도승의 모습을 보이던 라스푸틴은 궁 밖으로 나오면 백팔십 도 돌변했는데요. 어리숙한 귀부인들을 꼬드겨 육체의 속죄를 통해 구원을 받을 수 있다고 설교하여 수많은 여성들과 관계를 하고 다녔습니다.
당시 수상이었던 스톨리핀은 이러한 라스푸틴을 시베리아로 유배 보내려 하였지만 실패하였고 오히려 황후에게 암살까지 당하고 맙니다. 제정 러시아의 운명은 마지막을 향해 달려가고 있었습니다. 제일 차 세계대전이 터진 건데요. 군대를 지휘하기 위해 전장으로 달려나간 황제를 대신해 라스푸틴이 완전히 국정을 장악한 것이죠. 자신과 친분이 두터운 사람들을 장관 자리에 앉히고 국정을 마음대로 주무르기 시작했습니다. 갈수록 심해지는 라스푸틴의 국정농단에 분개한 백성들의 목소리가 높아지고 저작거리엔 황후와 라스푸틴을 조롱하는 벽보가 나붙기 시작했습니다. 둘이 동침했다는 유언비어도 떠돌기 시작했죠. 이에 귀족들은 황실이 무너질지도 모른다는 위기의식을 느끼고 라스푸틴을 제거하기로 결정합니다. 평소 아름다운 이리나 공주에게 흑심을 품고 있던 것을 이용해서 그를 파티장으로 꾀어낸 것이죠. 라스푸틴의 죽음에 관해서는 여러가지 이야기가 나돌고 있습니다. 청산가리를 탄 와인을 마시고 죽었다는 이야기와 독을 탄 음식을 먹고도 죽지 않자 총을 쏴 죽였다는 이야기, 총을 쐈음에도 불구하고 죽지 않고 강물로 뛰어들어 익사했다는 이야기 등이 그것입니다. 어쨌든 확실한 건 그의 시체를 강가에서 건져냈다는 것인데요. 여기서 재미있는 사건이 하나 발생합니다. 과연 라스푸틴의 성기가 어떻게 생겼길래 그 많은 여자들을 농락하고 다녔냐는 거였죠. 결국 라스푸틴의 성기는 잘려서 아직까지도 생페테르부르크의 박물관에 전시 중입니다. 라스푸틴의 이러한 기이한 행동들 때문에 아직도 여러가지 형태로 재조명되고 있습니다. 아나스타샤라는 애니메이션에 등장하기도 하고 라스푸틴의 이름을 딴 맥주도 있습니다. 저도 어렸을 때 자주 했던 게임 월드 히어로즈에도 라스푸틴이 나오는데요. 게임 역사상 가장 추접스러운 필살기라고 불리는 비밀의 화원을 시전하는 캐릭터가 바로 라스푸틴입니다. 자, 어떠신가요? 백여 년 전의 라스푸틴과 현재의 최태민 매우 비슷하지 않나요? 역사는 반복된다는 말이 새삼 가슴에 와 닿는 요즘입니다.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버튼과 구독하기 버튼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